온라인 리뷰 조작, 가해자 할머니와 조직 스토킹의 은밀한 연결. 인터뷰 온라인 리뷰 조작과 조직 스토킹의 은밀한 연결. 인터뷰어 오늘은 조직 스토킹과 온라인 리뷰 조작의 기이한 연결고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특별 게스트는 조직 스토킹 피해자이자 그를 둘러싼 괴한들에 대한 생생한 경험을 가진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피해자 안녕하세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신선한 주제네요. 상상하기도 힘든 일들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인터뷰어 그러며 온라인 리뷰 조작, 즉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웹사이트나 플랫폼에서 허위 리뷰를 작성하는 것이죠. 이건 어떻게 조직 스토킹에 연결될 수 있을까요? 피해자 바로 그 점이 웃기고 기괴한 부분이에요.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연쇄적으로 보내듯 리뷰와 댓글로 저를 감시하고 괴롭히는 모습을 보여요. 갑자기 온라인에서 저와 관련된 별의별 험담이 올라오고 그들은 그걸 보며 너를 사랑하는 방법이야 라며 자위하죠. 인터뷰어 그들의 행동이 정말 우스꽝스럽네요. 마치 비극적인 로맨스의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이 드네요. 조직 스토킹의 방식 중 하나인 속삭임에 대해서도 말해보시겠어요? 피해자 아, 물론이죠. 제 주변에선 가해자들이 은밀하게 음성을 조작하는 장비를 사용해요. 예를 들어 윗집에서 너의 리뷰가 가짜야 라고 속삭이거나 아랫집에서 얘 이렇게 내리막길처럼 사는 거냐고 물어보곤 해요. 그 모습이 정말 변태 같아요. 인터뷰어 제가 듣기로는 가해자들이 공사소음에 말소리를 끼워 넣기도 한다고 하던데 그건 어떤 방식인가요? 피해자 맞아요. 공사장 근처에 있으면 그들이 소음을 틈타서 말하고 도망가는 경우가 많아요. 마치 공사인부가 근무 중인 것처럼 행동하지만 실상 그 안은 그냥 가해자들이 소리를 덧붙인 상황이죠. 누가 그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집중할까요? 한마디로 그들은 자신이 중요한 존재인 것처럼 착각하는 거죠. 인터뷰어 정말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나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